아유, 우리 솜이 좀 보세요. 엄마가 쓰레기 비우는 동안에 나무에 묶어서 도로가에 앉아 있더니만 트럭이 한 대 택배, 택배차가 지나가니까 위험하다고 안에 탁 들어가, 이 안에 들어가가 있는 기다리는 거 좀 보세요. 저번에는, 저번에는 <laughs> 수레에 딱 태워놓고 엄마가 잠시 다른 거 뭐 모가가 있어가지고 모가 좀 오는 찰나에 딱 돌아보니까 차가 후, 탑차가 후진하, 후진하고 있는데 벌써 우리 솜이는 벌써 그 수레를 넘어뜨리고 벌써 도망가고 있더라고요. 우와, 이건 뭐 다른 유튜버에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개도 다 머리 쓰고요, 지능이 있어서 위험에 대비하고 말 다 알아먹고 하는 거 보면 짐승이라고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. 보세요. 얘 기다리는 거 보세요. 얼마나 귀엽노. 요 오토바이도 지나가제. 택배차도 한 번씩 지나가제. 위험하니까 안에 탁 들어가서 처음에는 안에 밖에 있었는데 안에 탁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맘이야, 자, 산책하자. 산책합시다요. 자, 산책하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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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산책하자. 자, 저 봐라. 저거 예쁜 강아지도 봐라. 저 안기가 어, 가고 있지. <laughs> 아, 유모차, 유모차 타고 다니는갑다. 다리가 많이 아파요?
아니 그냥 얘 목줄을 안 할라 그래가지고.
아, 목줄 안 할게. 아, 야, 까분다. <laughs> 까분다, 까분다, 까분다.
그 맞잖아, 그지?
<laughs> 여기로 가야 되겠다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